하나, 둘, 셋.
유아.
그 오늘은 이제 다시 돌아온 그 지옥 음식 괴식인데요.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이제 부대찌개인데, 근데 기본적인 부대찌개 재료는 다 있어요. 김치도 있고,
여기
예, 햄하고 소세지도 있고, 어, 양배추도 있고, 저기 저 하얀색 저 통은 육수고요.
나가세요 제발 거기는.
이제 기본적인 건 있어요. 기본적인 건 있는데 이제 여기서 조금 이상해지는 거야. 뭐냐면은 이제 룰렛을 돌릴 거예요. 어, 룰렛은 단가가 좀 셉니다. 대신에 삼십 분 동안 켜놓을 거고요. 그 삼십 분 동안에 쌓여진 모든 재료를 다 저 냄비에 넣고, 여기 밑에 있는 이 브루스타를 이용해서 실시간 조리를 보여드릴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이걸 먼저 설명하자면 속재료들을, 자, 첫 번째 토마토, 마시멜로, 요즘 바나나가 싸서 바나나를 사왔고요. 네 번째는 가지예요. 가지는 내가 좋아해서 난 상관이 없는데 얘네들은 못 먹겠다 그러더라고. 두 번째 배, 고래밥이 있고요.
아, 여기다 덮였네.
해산물이에요. 그 다음에 이거는 경식이가 꼭 넣자 그러는 건데 왕꿈틀이 있고요.
토령 토령.
저기 레몬즙 있고요. 라면사리 대신에 뿌셔뿌셔가 있습니다. 뿌셔뿌셔는 안에 있는 스프까지 다 쓸 거예요.
햄.
어우,
<laughs> 감사합니다.
엠.
괜찮아.
나 안 보여.
괜찮아.
것 같은데?
어, 괜찮아. 이 정도 이 정도 괜찮아.
어, 씨.
아, 배 나왔어.
부셔 부셔. <laughs> 어떡하냐? 저 고래밥 나왔어, 씨야.
고래밥 나왔다. 오케이, 돈 동남아 싹 가능.
바나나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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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맛이.
마시멜로.
일단은 타이머 끝났어요.
끝 끝 끝 끝 끝.
일단 룰렛은 닫을게요. 이 룰렛은 닫을게. 이게 뭔 맛인지 솔직히 감도 안 와요 지금. 나 배 하나. 아씨, 마시멜로 녹아서 들러붙었어!
어.
어, 어. 아씨!
저거는 마시멜로가 아니라 떡이다.
가운, 가운데로 보내야 될 것 같은데.
저거는 떡이다. 저거는 떡이다.
떡 떡 떡 좋다 떡 좋다 꿀떡 꿀떡.
조, 조, 조랭이 떡, 조랭이 떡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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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 떡 조용히 떡.
예.
지금 뭔 냄새 나는지 알아 여기서?
달고나?
야채 끓인 냄새 나.
어?
그렇네.
어, 야, 야, 향기 좋아.
뭔가 육수가 딸. 향이 좋다고요?
어, 맡아봐.
가고 싶지 않아.
그지?
단내 나는데요?
어, 향 괜찮은데?
왼쪽 오른쪽이랑
이 새끼 초딩 입맛이라 그래!
단내 나요.
뭔 소리야, 과자 다 넣고 끓인 냄새 나는데!
마시멜로 또 붙는다.
여기서 맡으면 김치 냄새밖에 안 나.
아, 나 김치, 아, 나 김치 냄새 맡았어.
여기서 맡으면 단내 나고요.
여기서 맡아. 음, 그러네.
<laughs> 납득.
어, 그래.
이게 김치 냄새 때문이네.
어, 그러네. 어, 김치 냄새였어. 김치 냄새였어.
납득. 많이 힘들어 보여 지금도.
얘네 물어봤어 내가. 니들 이거 오면 먹어야 되는데 할래? 이랬더니 한대. 자기들이 한다 그랬어. 내가 먹으라고 한 거 아니야.
그래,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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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한 거 아니에요. 우리 막 억지 시킨 거 아니에요. 먹고 싶다 그랬어요.
맞아요.
학생들 내가 유아 외칠 때 말했지 도망치라고.
어?
내 조언을 들었어야 했어 학생들.
어, 괜찮아?
어.
어?
어, 진짜로?
어.
<laughs>
어.
어, 어, 진짜로?
어. 괜찮아.
어, 진짜로?
그 만약에 누가 한 이만 원 쏘고 열어주세요 하면 열 수 있어요.
여러분 이제 끓으면 바뀔 수도 있습니다. 한번 빌어보겠습니다.
그나마 괜찮다니까, 상상 이상으로?
나 한 입만 줘. 나 한 입만 빨리 줘.
아니 상상 이상으로는 괜찮아.
나 줘.
무슨 맛이냐면요. 그 요리당 있죠. 그, 그 그거 한 반통 들어간 <laughs> 김치찌개 맛이에요.
어. 애매한 맛이야.
먹을만 할 것 같은데요, 이거.
그치, 먹을만 하잖아.
좀 너무 단 거 빼고는.
어, 애매해. 애매한데 먹을만해.
와, 뿌셔뿌셔 진짜 힘들다.
와, 꿀맛.
뭔 맛이냐 뿌셔뿌셔 안 먹어봤는데.
와, 진짜 뿌셔뿌셔 왜, 왜 끓여 먹지 말라는지 알겠어.
뿌셔뿌셔에서 김치 맛이 나는데 거기서 불고기 소스 맛이 나?
야, 바나나 먹어볼게.
고구마 아니었어요?
야, 바나, 바나나 먹어볼게.
음.
바나나 아무 맛도 안 나잖아요. 형만 있던 게 아니었어요.
어?
어? 고구마 같아.
바나나.
고구마야, 고구마.
나 바나나가 없어.
먹어봐. 아, 진짜, 진짜 맛없다. 야. <laughs> 고구마, 뭐 개뿔 고구마.
와사비 까나리 라면 스프.
취향 되게 독특하시네요.
야.
야, 우리 내 이렇게 먹고. <laughs> 어, 제발, 제발. 너 많잖아. <laughs>
와사비 있고 그거 아니에요?
아우 씨.
진짜 라면
까나리 냄새 졸라 올라와. 아우 씨, 얘 생와사비 냄새 더 세. 이렇게 썸네일을 보여줘.
미쳤나봐.
벨마 아닌가요?
형 잠깐만.
배망.
왜?
어? 누가 보면은 초록색 아닌 줄 알겠어.
범벅이야, 범벅.
알탕인 줄 알겠어.
이제 시간이 다 되면은 이제 그때 뭐
날치알이네, 날치알.
여기다 초코우유 넣고 밥 비벼 먹으면 개꿀맛이야. 내가 암.
뭐라고? 미쳤냐?
뭘, 뭘 좀
여기다가 스미, 스누피 딸기우유 넣으면 진짜 더 꿀맛.
쌈장.
미쳤냐 니네?
또, 또 텁텁하니까 거기에다가 소래는 한다.
아, 콜, 콜, 콜.
정신이요?
아, 제로콜라까지?
아! 이거 한번 허버 쓱까보라고?
야, 나 손
와! 어, 부대 볶음 아니야?
우린 이걸 우린 우린 이걸 먹어야 된다.
내가 이걸 왜 먹는다 그랬지? 부대 짜그리.
어, 배 있는 것 봐.
아, 아 와사비 냄새도 올라와 까나리에.
어.
아씨. 아 내가 봤을 때 지옥국수보다 심해 이거.
아, 진짜요?
그 정도야?
그때는 음식물 쓰레기에서 음식 냄새가 난 거잖아.
어.
이거 플라스틱 플라스틱 녹인 냄새 난다고.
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아니 못 먹겠어 나 지금 냄새 맡는 것만도 못 먹겠어. <laughs> 아니 먹지 말고 냄새를 맡으라고 엄마.
제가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.
<laughs> 이거, 이거
어.
어 잠깐만.
진짜다 이거.
어.
아.
어.
아!
나 무서워. 나만 안 먹었어.
엄마가 그리워, 엄마가 어, 엄마가 그리워지는 맛.
나만 안 먹었어. 나만 안 먹었다고 이런 말을 하지 마 제발.
엄마 보고 싶어요. <laughs> 이게 무슨 말이야.
채팅방 선체로 죽었대.
나 속에서 올라오는 것 같아.
에이.
예.
어씨.
아.
이게 진짜 괴식이지.
내일도 있을 괴식 을 위해 혹시 한 분 제외 가능한가요? 섬님.
나 먹지 말라고? 나 먹지 말라고?
지금 그러고 지금 그러고 있어요.
지금 제자 두 명.
아니 아니 물어본 거라고.
아 이게 나, 나 먹지 말라는 거야 지금?
섬님 하면서 물어본 거라고.
아니 물음표가 아니라 섬님하고 물음표가 아니라 섬님이잖아. 마침표였잖아.
제외라는데.
맛있게 먹어라 얘들아.
야, 우리 당근 어딨냐? 당근 가져와서 당근 좀 흔들리고 있자.
너희들 맛있게 먹어 알겠지?
잠시만요.
형은 형은 어쩔 수가 없다 야. 받았잖아. 해야지.
어, 진짜 힘들다 오늘.
태기 형, 인생의 마지막 마지노선이 여긴 것 같아요.
난 그걸 매주 타고 있어.
저는 제가 봤을 때 내일 여행은 화장실로 갈 것 같아요. <laughs> 그건 아니에요.
어때? 아 그래?
근데 와사비 냄새 많이 날아가는 것 같은데.
와사비 냄새가 문제가 아니야 지금.
까나리가
까나리랑 지금 와사비랑 섞여가지고 지금. 어. 진짜 이게 진정한 괴식이다 이거는 진짜.
여기가 심장이냐?
미쳐간다고요? <laughs>
여기가 심장이야? 오른쪽이네.
심장 아프니?
어, 좀 뛰어.
심장 원래 뛰어.
좀 많이 뛰어. <laughs> 평소보다 더 많이 뛰어.
심장 원래 뛴다고. 이거 맛있냐고요? <laughs> 드셔보실래요?
와사비 향이 어디 갔나 했거든요.
음.
양상추에 다 들어가 있어요. 양상추가 알짜배기예요.
느꼈구나.
그렇대. 난, 난 모르겠다.
양상추 말고 배 한번 드셔보세요. 배에 아마 다 들어가 있을 겁니다.
이름 뭐 할까요?
그냥 와사비 짜그리로 하면 되죠.
아.
유황, 유황찌개.
유황찌개?
어.
유황찌개 괜찮다.
유황찌개.
어.
야, 거의 다 끝났어. 니들 한 그릇씩 먹으면 끝나.
어, 너무 힘들어. 죽어버리면. <laughs>
아 근데 머리 아프다.
어, 심장 아파. 어.
머리는 아프다. 솔직히 머리는 아프다. 너무 잘 먹네. 왜 이러지? 너, 너 무리하지 마라.
네, 물이 아닙니다. 진짜
진짜
어,
맛있는데?
진짜 대단하다.
무리는 하지 마.
얘가 너 내일 못 오는 거야.
어렸을 때 잃어버린 누렁이가 여기 있네. <laughs>
끓어오른 가슴엔 아직도 숨쉬네 거친 나의 영혼이 아직 늦지 않았어. 더 이상 나약한 핑계 찾지 않겠어.